僕は陳さんに殴られました。
演技じゃないですか。演技ですね。
나도 이거 진짜 역대급으로 힘들 것 같은데 이 콘서트 진짜로. 이미 나 십사 번에서 힘 다 빠졌어. 오랜만에 찍으려고.
마지막 트위터는
왼쪽부터 갈게요. 왼쪽부터. 가운데 부탁드릴게요.
지민 왼쪽에 세 번째.
저희 막방입니다 오늘.
제 막방이에요. 안녕하세요. 이거 하나 이거 옷 입으려고. 감사합니다. 안녕, 조심하세요.
좀 보여줘. 그래? 어.
어, 이거는 약간 아,
하트.
아, 이거는 진짜.
다시 갔다 와요, 빨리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잘생겼어. 잘생겼어.
아, 너 잘생겼다. 잘생겼어. 아, 안 돼.
태형아 하트.
어, 저 완벽합니다.
태형이 큰 하트.
이게 이게 그림은 감각이에요, 여러분.
<laughs> 이거 뭐.
그렇죠, 감각이죠. 저는 저의 저 이십오 년 그런 그림이죠. 뭐야?
코코마네, 코코마네.
입으로 그런 말 하고 싶나 참.
맞습니다. 자, 이제 라디오 슬슬 마무리할 때가 됐는데요.
네.
어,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해볼까요?
네.
돌아가면서
누구부터 해볼까요?
이제 방탄소년단의 Second Anniversary.
야, 야, 첫 일정부터 배 타냐?
야, 야, 우리 이거 본보야지 원 다시 재현인가요?